사무엘상 11장입니다. 사무엘상 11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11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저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야베스 장로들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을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 겨리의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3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3만 명이더라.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야베스 사람들이 이에 이르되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에 좋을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하라 하니라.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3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한 자가 없었더라. 아멘. 오늘 하루 삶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동행하시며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가 이 사무엘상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함께 따라가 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새로운 통치 체제로 전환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장로들이 다른 나라들과 같은 군주제, 왕을 세워서 통치하는 형태를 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울이 사적인 자리에서 이를 위해서 기름을 부음을 받습니다. 그리고 온 이스라엘이 소집된 그 공적인 자리에서 다시 한번 사울은 왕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이 왕을 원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원하는 왕을 세워 주신 겁니다. 사적인 자리에서, 그리고 이제는 공적으로까지 선포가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유력한 사람들은 사울을 왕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일부 불량한 사람들은 사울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이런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할 수 있겠느냐 하고 떠들면서 업신여겼습니다. 사울에 대한 불신은 그를 선택하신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 아닐까요? 하지만 이런 멸시에도 사울은 잠잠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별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런 불량한 사람들의 말이 곧장 시험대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사울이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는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암몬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한 도시 길르앗의 야베스를 공격한 것입니다. 1절과 2절 말씀을 보면요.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전쟁의 양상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암몬과 이스라엘, 국가 대 국가의 싸움이 아닙니다. 암몬이 이스라엘의 한 가문을, 한 도시를 공격한 것입니다. 암몬은 이스라엘의 중심, 수도 한가운데를 쳐들어온 것이 아니라 길르앗 야베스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그 접경, 변경에 있는 동쪽 끝에 있는 도시를 찾아 공격한 것입니다. 외적의 침입이 많은 그 변방 도시인데요. 당연히 이 도시는 암몬과 아주 가까이 닿아 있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암몬은 자신들이 길르앗 야베스를 공격해도 이스라엘이 선뜻 나서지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에 자연스럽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유들도 있고 또 역사적인 이유도 있는데, 오늘 좀 역사적인 이유를 좀 많이 설명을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12개 지파가 독립적으로 통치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얼마 전에 사울이 왕으로 세워졌을 뿐입니다. 그래서 12개의 지파가 따로따로 각각의 지파의 리더를 중심으로, 장로들을 중심으로 그 지파가 운영이 되었습니다. 군대도 국가가 보유하고 있는 군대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각 지파가 자신의 지파 안에서 나가서 싸울 사람들을 전쟁이 발발하면 그때 모집을 하는 형태였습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의 변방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돌보고 하는 것이 국가적인 차원에서 이루어지거나 하는 것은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야베스 사람들은 암몬에게 화친을 제안했습니다. 사실상 항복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암몬을 이끄는 나하스라고 하는 사람이 이 야베스 사람들을 모욕했습니다. 그냥 항복을 받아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너희의 오른쪽 눈을 다 빼버리면 그것을 조건으로는 항복을 받아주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베스 사람들도 그렇게까지 하기는 너무 억울하고 좀 힘든 일이죠. 그래서 이 암몬의 나하스에게 7일 동안의 말미를 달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에 도움을 요청을 해보겠다. 그래도 도와주지 않으면 우리가 항복하겠다. 암몬 사람은 누구도 야베스 이 도시 사람들을 도우러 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확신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베스 사람들의 요청을 받아 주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그래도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도 그렇고, 그리고 이 암몬의 나하스 사람들도 조금 그 행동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자신들이 변방에 있는 도시이지만 어떻게 쉽게 항복을 해서 암몬 사람들 밑으로 조공을 바치는 관계로 들어갈까? 그리고 암몬 사람들도 무슨 자신감이 있길래 그토록 7일 동안 너희가 방법을, 도움을 요청할 수 있으면 해봐라. 어느 누구를 항복시키려면 가장 그들이 약할 때 공격하는 게 당연할 텐데 그렇게 하지 않고 7일 동안의 기회를, 시간을 줄까? 이 모습도 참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것을 조금 이해하려면 역사적인 배경을 저희가 좀 알아야 되는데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하고요, 이스라엘 사람들하고는 돌이킬 수 없는 악연이 있었습니다. 특새 초반에 제가 언급했던 사건이기도 한데요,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건은 사사들이 다스리고 있었던 때 벌어졌습니다. 이스라엘의 11지파가 베냐민 지파의 반역을 처리하기 위해서 이 연합군을 형성해서 전쟁을 벌였습니다. 처음에는 베냐민 지파가 우세해서 이 11개 지파 연합군을 두 번이나 크게 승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전쟁의 결과는 연합군이 베냐민 지파를 완전하게 짓눌러 버렸습니다. 두 번 패배했다가 연합군이 세 번째 승리를 해서인지 이 연합군은 아주 처참하게 베냐민 지파를 공격했습니다. 그래서 베냐민 지파에 남은 남자의 수가 600명이었습니다. 나머지 노인들, 아이들, 여자들 전부 다 몰살시킨 상태에 남자 군인들만 600명이 남은 겁니다. 군인들이 싸우러 나온 중에, 군인들하고 이렇게 싸우고 있는 중에 다른 연합군의 많은 숫자가 들어가서 마을 사람들을 전부 죽인 거죠. 베냐민 사람들은 이제 거의 한 지파가 사라지게 되는. 그래서 연합군이 되돌아보니까 우리가 베냐민 지파를 혼내주어야 할 일이 있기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니요, 이러한 일이 아무리 중요했다 할지라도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 한 지파가 완전히 사라지게 될 지경에 이르니까 연합군은 더 이상 이러면 안 되겠다라고 해서 멈추게 된 거죠. 그리고 나서 남자들만 남아있는 이 지파가 다시 새롭게 살아나려면 이 남자들이 여자가 있어서 결혼을 해야 되는데 그 여자를 구해올 수가 없는 겁니다. 왜 그런가? 전쟁을 시작할 때 맹세를 한 겁니다. 우리 지파 중에 누구도 이 베냐민 지파에게는 우리 딸들을 주지 말자. 딸들을 주면 우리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맹세를 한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전쟁에 참여하라고 여호와의 총회에서 불렀는데, 이스라엘 총회에서 불렀는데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집안을 찾아보니까 딱 하나, 길르앗의 야베스, 오늘 지금 암몬 사람의 공격을 받는 길르앗의 야베스만 참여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연합군이 어떻게 결정을 내렸는가? 이 길르앗의 야베스 사람들 가운데 처녀들만 빼놓고 사람들을 모조리 죽여버린 겁니다.
그 처녀들을 데려다가 베냐민 사람들의 아내로 준 것입니다. 그러니 이 이스라엘의 11지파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 사이의 관계는 사실 한 나라 안에 있지만 동족이라 하지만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차라리 암몬에게 항복을 하지 이스라엘에게 도움을 청한다? 그것이 마음에 정말 힘든 일이었겠죠. 이런 아픔을 가졌던 야베스 사람들 쉽게 도움을 청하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너무나 큰 모욕을 주니까 어떻게 눈을 빼고서 그 사람들의 밑으로 들어가겠습니까? 그래도 마지막 자존심을 꺾고서라도 한번 도움을 요청해보자 라고 해서 전령들을 이스라엘 지파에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전령 중 한 사람이 이스라엘 기브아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요. 이 소식을 들었던 백성들이 크게 울고 사울이 백성들의 울음소리를 듣고 가보아서 물었습니다. 왜 그런가? 그랬더니 지금 이야기한 이 상황이 알려진 것입니다. 사울이 엄청나게 분노하면서 나아가게 되죠. 이런 역사적인 배경도 있지만 성경이 집중하는 부분은 바로 하나님의 영입니다. 이 사울이 누구인지 알아야 되는데 사울은 베냐민 지파 사람입니다. 베냐민 지파, 즉 이스라엘 11지파에게 멸족당할 뻔한 그 지파가 베냐민 지파잖아요. 그리고 베냐민 지파 중에 3분의 2는, 세 집 중에 두 집은 다 그 어머니 쪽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입니다. 그러니 이 일에 가장 충격을 받고 가장 분노할 사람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사울, 베냐민 사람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 사울은 역사적인 배경을 통해서도 자기의 가족의 일이기도 해서 참을 수 없었지만 성경이 집중하고 있는 부분은 바로 하나님의 영입니다. 그래서 11장 6절을 보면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서, 사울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서 분노했습니다. 물론 혈육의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사적인 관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더 깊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영이 그를 움직이셨습니다. 사적인 분노에 그친 것이 아니라 영에 의한 거룩한 분노가 일어난 것입니다. 사울은 소 두 마리를 여러 토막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전령들에게 나누어주고 이스라엘의 모든 지역에 보냈습니다. 누구든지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않으면 지금 너희가 받은 이 짐승의 토막처럼 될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인데 이것을 따르지 않으면 이 짐승처럼 처참한 죽음을 맞이할 것이다 라고 그러면서 백성들을 불러 모은 거죠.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들을 사로잡았다라고 했습니다. 이들의 두려움은 단순한 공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에 함께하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라고 하는 그 마음이 두려울 정도로 강하게 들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그래서 하나같이 사울을 따라 모였습니다. 굉장한 아이러니가 아니겠습니까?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왜 이렇게 참여하지 않았을까? 처음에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던 건 무엇일까? 이스라엘 지파의 시신을 잘라서 보내서 전쟁에 참여하라고 했을 때 참여하지 않았던 유일한 가문이 바로 길르앗 야베스였었는데, 그런데 그 지파를 구원하기 위해서 지금 다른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가 짐승의 사체를 받은 그 상태로 모여서 지금 전쟁을 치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길르앗 야베스를 위기에 몰아넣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고난을 가지고 야베스 사람들을 구원하십니다. 그들의 상처난 마음, 이스라엘의 11지파에 대해서 상처났던 그 마음을 만지고 계시기도 한 것입니다. 자신들을 그렇게 돌아섰던 11지파가 이제는 자신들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모여서 싸우겠다라고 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의 그 깊이가 굉장히 놀랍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울에게 임한 하나님의 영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을 주도했는데요. 하나님의 영이 하시는 중요한 일은 억압을 당하는 자에게 자유를 주는 것입니다. 사울에게 임한 하나님의 영, 그리고 지금 이 일을 봤을 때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크게 분노했던 사울, 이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사람은 과연 무슨 책임이 있고 무슨 일을 하게 되는 것인가? 억압당하는 자를 자유롭게 하는 일, 암몬 사람이 억압하고 있는 그 짓눌려 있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을 자유롭게 하는 일, 이것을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자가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이사야서에서도 나오고 이것을 인용한 누가복음에도 나오는데요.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을 제가 읽어드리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여러분, 하나님의 감동된 사람이 복음을 전한다라고 했습니다. 물론 여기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은 예수님이 자신을 우선적으로 말씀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 영에 감동된 사람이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은 포로된 자에게 반드시 자유함을 주고 눈먼 자는 다시 보게 하고 세상이 어떤 상태요, 세상은 무엇이 필요한지, 진리는 무엇인지 보게 하는 것은 복음이다라고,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서 선포되는 복음이다. 그리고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한다. 결국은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울에게 임한 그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서 그 영이 온전하게 작동되었을 때 결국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암몬 사람들에게서 자유함을 얻게 됩니다. 그들이 역사 가운데 오랫동안 상처로 붙잡고 있었던 일, 모든 이스라엘이 우리를 버렸다라고 하는 일, 억울하게 우리를 침탈했다라고 하는 그 묵었던 감정들, 상처들까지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들어서 자유함을, 그 은혜를 다시 맛보게 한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사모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 가운데 성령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한 사람에게 임한 그 성령으로 하나님은 이러한 자유함을, 회복함을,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각 사람 가운데 내 안에 성령을 사모해야 하는 이유, 성령이 계셔야 합니다라고 우리가 구해야 하는 이유, 지금 내 마음이 불편함이 있습니까? 벗어나고자 하지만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그 억압 짓눌림이 있습니까? 그것이 세상의 여러 방법을 통해서 시도해봤지만 되지 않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에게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의 충만함, 그 영이 죄에 짓눌린 자, 우리의 짓눌림의 가장 본질적인 그 죄의 짓눌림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십니다. 그러니 성령을 구합시다. 그리고 그 성령은 우리에게 복음의 그 깊은 것을 깨닫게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우리에게 명확하게 이해하고 붙들게 할 것입니다. 그러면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토록 원하던 자유가 주어질 것이요, 하나님의 은혜의 해가 우리 각 사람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